최근 한 외신이 미국 전역에서 주류 시장으로 자리 잡은 K-뷰티의 성장세를 분석하는 보도를 냈습니다. 27일 해당 매체는 미국 곳곳의 화장품 매장에서 10대부터 40대까지 다양한 소비자층이 한국 화장품을 찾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시장조사기관 닐슨아이큐의 최근 조사를 인용하며 미국 내 K-뷰티 매출이 2025년 작년 대비 37% 이상 증가했다며 이는 전체 뷰티 시장의 한자릿수 성장률을 크게 웃도는 수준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또 실제로 Ulta, Sephora 같은 대형 뷰티 retailer가 K-뷰티 전용 코너를 만들거나 단독 런칭을 진행하며 시장 선점 경쟁을 벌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미국 내 K-뷰티 열풍의 핵심 동력으로는 한류 열풍이 지목됐는데요. 토론토에 본사를 둔 뷰티 소매업체 스코시의 린다 댕 CEO는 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지난 10년 동안 BTS, 블랙핑크 등 팝 그룹부터 올해 넷플릭스 히트작 K-팝 데몬 헌터스까지 미국에서 한국 엔터테인먼트가 증가하면서 한국의 문화 수출이 전례 없는 인기를 끌었다며 한국 문화는 모든 면에서 폭발적으로 발전해왔으며 K-뷰티에 관해서는 정말로 잘 드러났다고 말했습니다. 더불어 이 매체는 K-뷰티 소비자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에게 틱톡이 K-뷰티 상품을 알리는 플랫폼으로 기능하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. 다만 담브로시아 닐슨 부사장의 발언을 인용하며 바이럴 마케팅에 과도하게 의존하면 브랜드가 갑작스러운 알고리즘 변경이나 규제 당국의 감시에 노출될 수 있다라고 미국 내 K-뷰티 시장의 잠재적 위험 요소를 지적하기도 했습니다.